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트레저 헌터.
전태규 선수와 이성은 선수는 테란으로 프로토스로 경기를 자기 주종을 하고요. 핵펠레, 한승엽과 주진철 선수는 랜덤으로 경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One random one choice로 경기를 준비를 지금 해도 될 것 같네요. 기대되네요. 자, 준비 모두 끝났습니다.
네.
자, 팀플레이 빠른 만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종족 색깔을 볼까요? 이성은이 주황색, 그다음에 지금 핵펠레 한번 보면 되겠네요. 파란색이 주진철, 그리고 핵펠레가 하늘색입니다. 한번 살펴보죠. 자, 주진철 선수가 일단은 셋이 한번 가볼까요? 하늘색 프로토스, 핵펠레 프로토스.
핵펠레 토스.
예. 그리고
이성은.
요게 이제 이성은 선수고요.
네.
그리고 자, 예, 이건 전태규 선수고요. 전태규 선수가 11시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테란!
오, 주진철.
주진철 선수가 테란.
자, 위치는 팀플은 일단 같은 편이 붙어있는 게 무조건 좋아요.
예. 예. 테란부터 테란부터 됐어요.
네, 종족 밸런스는 똑같고, 그리고 위치상 한승엽 선수가 떨어져 있다라는 점.
오. 그렇습니다. 예.
보통 이 한승엽, 이성은 팀이 이기는 최고의 시나리오는 한승엽이 12시에 맞아주고 3시에서 이성은이 큰 다음에 마린 메딕으로 밀어버리는 그런 게 이기는 구도인데 지금 반대가 됐거든요.
예.
오히려 초장에 이성은이 박살날 수도 있습니다.
파랑 테란이 주진철이고요. 노랑 프로토스가 전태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 11시, 9시 쪽에 붙어 있는 게 바로 코리아 노장팀.
네. 가서 12시에 있는 거 확인하면 이제 서로 간에 어떤 그 의견을 공유할 거예요.
12시 보겠죠. 당연히 12시를 먼저 가죠. 그렇죠. 그렇죠. 자, 과연 명예회복을 할 것인가? 코리아 노장팀.
빨무에서 중계하는 거 처음. <laughs> 아, 그래 재밌나요?
네, 저는 지난번에 한번 해봤었어요. 임진묵 선수.
아, 임진묵 선수.
근데 되게 빨리 끝났어요. 11시, 12시 시작해가지고.
네, 그냥 끝납니다.
예. 이렇게 좀 나눠져 있으면은 이렇게 되면 12시에 있는 저기 누가 랜덤했지?
게이트를 지금 쭉쭉 눌러 4게이트예요.
예. 핵펠레가 랜덤했죠. 투테란 아니죠.
네, 투테라 아니죠.
예. 예.
예.
페이크일 수도 있고요. 자, 이게 바로
<laughs> 한승엽 선수.
네, 맞습니다. 자, 한승엽 선수 3시 프로토스.
오히려 11시, 9시에 있는 전태규, 주진철 조합이 좀 수비적으로 하자라는 그 의견을 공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먼저 뭉쳐서 가는 게 나을 수 있거든요.
예. 확인하면 그렇죠. 센터를 잡을 수도 있고 12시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종족 파악이 끝난 것 같습니다. 테플테플전입니다.
자, 모든 병력 나오자마자 집결지는 일단 센터입니다.
그렇죠. 그러겠죠. 빨무는 그래야죠. 기본기 싸움이 맞아요.
네.
기본기 싸움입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이성은 선수는 쉽사리 나올 수가 없는 게 상대방이 내 스타팅 포인트와 붙어있기 때문에 벙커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약간 수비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테란팀.
자, 그래도 테란이 분명히 센 타이밍은 있습니다. 마린 메딕이 먼저 쌓였을 때 그때 진짜 세거든요. 그리고 이성은 선수는 주종이 테란이지만 주진철 선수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센터 지역 쪽으로 모이기 시작하고 있는, 자, 오.
자, 같이 나와요.
예.
이거 1합의 경기 끝날 수 있습니다.
자, 주진철 선수의 병력과 전태규 선수의 병력이 센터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벌써부터 각축전이 벌이기 시작하는데 느꼈어요.
자, 늦게 와요. 자, 주진철이 늦어요.
머리도 늦게 왔어요. 머리 늦게 왔어요. Go go go라고 하고 있는, 예.
근데 주진철이 늦게 왔어요.
자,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자, 마린은 마린끼리, zealot은 zealot끼리.
마리는 마리끼리. 진짜, 근데
오오! 자, 오히려.
주진철 남겼어요. 남겼어요. 늦게 왔는데.
자, 오히려 KOR 노장팀 먼저 이겼습니다.
예? 대기.
아유, 은근 재미있네요. 그냥 기본 유닛 싸움으로.
숨 막히는데요? 오. 자, 그러면 약간 센터 근처를 잡을 수가 있죠.
그렇죠. 포토로 이어받고 마메를 간다, 이런 전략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센터를 더더욱 뺏겨서는 안 됩니다.
예. 자, 다시 주진철 선수의 bionic 병력들이 센터 합류. 와, 캐논 공사, 캐논 공사.
네, 캐논 되기 전에 메딕이 나올 수 있을까요? 스팀팩이랑 같이. 근데 zealot은 진짜 꾸준히 나옵니다.
예. 자, 전태규, 저기 뭐냐, 한승엽이 합류, 한승엽, 이게 한승엽이거든요.
네.
한승엽 합류, 나뉠 수 있어요. 각개격파 될 수 있어요.
자, 메딕 먼저 충원된 쪽은 KOR 노장팀 쪽.
어허, 한승엽.
저 이성은의 marine.
자, 이성은 마린이 갈라먹힙니다.
Marine. 아, 이성은!
아, 한승엽이 늦게 왔어.
아헤!
한승엽이 늦게.
아, 손발 안 맞아요. 역시 팀플도.
손발 안 맞아요. 손발 안 맞아요.
자, 스팀팩에서 스팀팩.
한승엽이 왜 팀플 스코어가 0대 7, 0승 7패인지.
예. 이로써 0승 8패.
12시로 몰려갑니다. 12시로.
아, 이거 벙커 있어도 막기 힘들겠는데요.
이성은 털리면 한승엽 안 되죠.
자, 파이어뱃이 나왔지만 정작 중요한 마린에서 밀립니다.
예. 이성은이 주축카드인데요. 주력인데요.
자, 여기 포토 캐논 라인 완성되면 뒤 없죠.
자, 한승엽 혼자 바쁜 척해요.
뒤 없어요. 자, 또 깨알같이 메딕이 네, zealot을 치유해주는.
메딕이 붙었어요. 예, 아, 한승엽 이제 서로 이산 가족이 됐습니다.
아, 역시 KOR 팀이 팀플도 해본 사람이 한다고 호흡이 잘 맞네요.
역시. 네, 맞아요. 자, 센터에 캐논 공사를 하기 시작하고 이러면 이제 사실 이성은 그 한승엽 조합은 테란팀은 고민이 좀 많아졌습니다.
네, 사실상 뭐 기본 유닛만으로 승부를 보는 이 팀플에서 센터를 뺏겼다, 그건 지라는 겁니다.
아하, 그렇죠. 가장 위험한 게 12시처럼 보이는데요.
네. 자, 아, 수비, 아, 나는 살겠다.
<laughs> 한승엽 살아보겠다고 <laughs> 살아보겠다고 캐논 공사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 한승엽.
에, 어떻게 해서 살아보겠다고. 의미 없어요. 아, 한승엽 선수 게임 오래 하고 싶거든요.
<laughs> 아, 그랬더니 이성은 선수도
뒤 없죠? 아, 캐논 라인에 캐논을 밀 수가 없어요, 이성은.
깝깝하게 됐습니다. 깝깝하게 됐어요. 주진철의 bionic 병력에 무너지고 있는 한승엽.
아, 쭉쭉 밀리는 1만 남았습니다.
주진철 드디어 1승 찍나요?
네, 뒤가 없어요.
자,
주진철 드디어 <laughs> 웃고 있는 전태규.
네, 이제 웃음 나죠? 질 때 지더라도 3대2랑 4대1은 다르거든요.
다르죠. 상금이 6대4입니다. 6대4. 오늘 별풍 500개 막 두 번 터지고 이랬는데.
네, 많이 터졌어요.
예. 별풍 그 사이 터졌나 모르겠네.
자, 그래도 한번 해보겠다고 이성은 선수가 탱크랑 이제 dropship까지 한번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글쎄요.
예. 예. 예.
그 전에 한승엽 선수는 이미 끝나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성은 선수가 주종이잖아요.
그렇죠.
주종으로 믿어봐야 돼요.
네, 이게 이제부터는 주진철 선수 9시에 테란이 테크가 얼마나 확보되느냐 그걸 봐야 되거든요.
예.
테크가 늦기는 늦어요.
예. 자, 이성은을 믿어야겠네 그러면.
테크의 이점을 살려야 됩니다.
일단은 뭐 여기 털렸고요.
이게 작전대로 가고 있어요.
<laughs>
한승엽 선수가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이성은이 커서 2대1을 하는.
이러면 나오잖아요.
네.
님 노엘리.
<laughs> 가스통 하나만 살려달라고.
<laughs> 예, 님 가스통만.
네. 자, 그 아래쪽에 일꾼이 살아서 <laughs> 살아보겠다고.
아니면 defensive 기분 나빠가지고 핵펠레, 핵펠레, 핵펠레.
네. 야반도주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쪽으로 가는 거 보면 쫓아오잖아요.
네.
어딘가 있겠지.
그렇죠. 가스통을 남길지 안 남길지도 한번 봐야겠어요.
그 노매너자. 님 가스통만 해놓고 살아나서 밑에서 올라오면 노매너지 그건.
그러니까요. 자, 탱크 나오면서 저 라인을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야 되거든요.
예. <laughs> 핵펠레 정처 없이 <laughs> 정처 없이 저기서 집으로 저 도피 또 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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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헤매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가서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어요.
아! 옆에다 넥서스 지어야죠 뭐. 이거 취소하고 뭐.
네.
아, 나 진짜
그냥 뭐 남의 집에 얹혀 사는 거죠.
한 지붕 두 가족. <laughs> 한 지붕 두 가족.
그러니까요. 이성은 자기도 살기 좀 빡빡하거든요.
아, 핵펠레 진짜. 네, 백로님이 또 후원풍선 보내주셨고요. 한 지붕 두 가족 됐습니다.
자, 넥서스 소환.
그러니까 예.
광물을 릴레이 채취.
여러분 그 빨매 팀프로 이런 경우 진짜 많잖아요. 악어 우리 집에 들어와가지고.
네. 정말 도움도 안 되는데 버릴 수는 없고.
<laughs> 아, 나 진짜.
자, 이제 barrack 다 띄워서 메카닉으로 서서히 넘어갈 준비를 하는 거죠.
예.
주진철 선수.
예.
잘합니다.
자, 2대1을 해야 되는 상황.
네. 자, 2대1을
오, 한번 예. 병력 바꿔보자. 바꿔주자. 많아요, 많아. 많아. 끝날 수도 있어요. 많아요.
자, zealot이 대주면서 들어갑니다.
자, 이성은 뒤처럼 이성은 고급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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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은 벙커 빈벙커 빈벙커 빈벙커.
자, 한쪽 벙커 비었고요. 자, 밀고 들어오는데요.
자, 쭉 밀고 들어오고 있는 주진철 전태규 코리아 노장팀.
아, 역시 KOR 노장 잘하네요. 강해요.
자, 한승엽은 probe를 던지고 있고
GG!
제재. 자, 이렇게 해서 전태규 주진철 조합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아름다운 스코어네. 3대2.
네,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아, 네.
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Treasure Hunter.